먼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
어, 남주양! 국물맛 나나요? 먹어도 돼요? 좀 졸여야 되나요?
좀 졸이겠습니다.
좀, 좀 더 졸이겠습니다.
차돌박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리액션일지 굉장히 궁금하대요. 리액션 기대하겠습니다.
네.
부담 주기. 와우, 맛있겠다. 너 혼자 먹니? 맵냐고 물어봤어요.
뜨거워요.
아, 뜨거워.
아, 잠깐만.
펜실베니아에 킥 보내줄 수 있냐는데요.
음, 팥튀김.
여러분들, 네. 네, 연예인들이 하는 방송인 누구야 쟤네라고 하시는데 에이핑크입니다. 네, 에이핑크가 떡볶이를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입맛 다시는 중. 맛이요?
생방인가요? 누가 계속 물어봐요.
생방입니다. 생방인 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? 이게 진짜 시간!
시간, 시간.
지금 시간 몇 시예요? 남주야?
남주 먹기 바빠.
해, 근데 아, 아니 남주야. <laughs> 아니 아무나 안 알려줘. 남친 몰래 많이 남친 몰래 왜, 왜 남친 몰래 먹어요? 아, 남친 앞에서 조금 먹어야 되니까. 아, 근데 요즘에는 아니 그런 모습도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나세요.
정답입니다.
요즘에는 잘 먹는 여자 얼마나 좋았는데요. 저 팬들도 다 저 잘 먹어서 좋아하시는데.
와, 졸이니까 맛이 나기 시작했어.
와, 와, 와우.
깊은 풍미가.
아, 나 댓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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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. 어차피 이건 또 촬영하면 되겠다.
Hey, nice to meet you. 떡볶이 최고. 아, 아,
아, 아.
국물이 터니까.
쏘리. 좀 매울 수 있어요.
아, 난리 났어, 지금.
매울 땐 이 정말 특별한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특제 소스가 있거든요.
맞아.
이걸 이렇게 찍어가지고 감자튀김을
그리고
이러면
오십, 오십.
오징어 튀김과 당면이 섞여서
와, 너무 맛있다.
보이세요? 음.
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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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 그리고 또, 남주씨 저희 또 다른, 다른 떡볶이를 또 시켰잖아요.
네.
계란이랑.
그건 바로 당떡볶이인데요. 일단 즉석 떡볶이 하면 빼먹을 수 없죠. 왕만두! 이거는 너무 많이 익혀도 안 되고 안 익혀도 안 돼요. 왜냐면 안 익히면 딱딱하고 너무 익히면 물러 터져가지고 이 만두가 터져버릴 수 있거든요.
네.
죄송합니다.
식신로드에서. <laughs> 잘한다. 죄송합니다. 식신로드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런 느낌, 이게 되게 뭐가 많이 섞였어요, 야채랑.
그리고 그거 알아요?
뭐요? <laughs> 근데 흥분하지 마.
너무 많이.
하, 이거 솔직히 비주얼 이거 뭐냐? 뭐냐 너?
음.
다 들어가 있어. 라면, 만두, 어묵. 음.
다음 떡볶이도 먹어야 되니까 남주씨 아직 흥분하지 마세요. 아직 유명한 떡볶이가 하나 더 남았어요.
음. 알겠어요.
<laughs> 아, 듣지도 않는 것 같아. 남주씨 괜찮아요?
<clears throat> 그게 아니라
다음 떡볶이.
어차피 이거 다 먹어야 되니까. 이러면 진짜 매운 게 싹 가요. 이거 먹기 전에
여러분 여기 아
삼월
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 남았어, 삼십 초.
빨리 먹기 전에 빨리빨리 해말해요, 남주씨.
삼월 이십사일 밤 아홉 시 본방사수 해주세요.
야, 아. 안 매워.